여기는 삼 층 청년부실인데요. 여기다가 스케치를 할 겁니다. 날개 스케치를 하고 여기 있었던 스티커를 이쪽 벽면으로 옮겼습니다. 오, 날개가 엄청 높아졌습니다. 다시 어, 스케치를 해서 지금 엄청나게 커졌고 거의 벽 한 면이 날개입니다.
완전 꽉 차서 엄청 좋지.
이 분무기가 나오지 않아요. 처음엔 이렇게 찍찍 나왔었는데 분무기가 나오지가 않아요.
아, 지금
여기에 밑배경을 분무기로 먼저 이제 빛나게 표현하려고 했는데 수동으로 해야 합니다.
우리가 우리가 여기 벽이 더러워서 벽 작업을 먼저 밑 작업을 하고 시작하려고 했는데 분무기가 고장이 났고 해서 어떻게 하려고 하면 우리가 아까 먹은 <laughs> 자, 이거 좋은 재료가 있어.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찍어서 어쩔 수 없이 뿌리는 거 자연스럽게 좋은데 없으니까 이런 식으로 우리가 입자가 음 그래서 여기 분위기를 여기 자체를 이렇게 어, 해야 될 것 같아.
그냥 계속 쌓아놓는 거야.
자유롭게 그냥 이거 어차피 버리는 거니까 파붓으로 해야 되는데 붓 아까우니까 여기 있는 재료로 아마 이 태국에서나 그릴 법한 <laughs> 기교로 이렇게 터치해서 스프레이보다는 오래 걸리겠지만 안 하는 것도 나니까 시작하자고.
응. 그렇지. 응. <laughs> 오래 걸리겠네, 조금. 응. 시작하자고.
분무기가 물감을 못 뿌려줘서 생각했던 것보다 손이 더 많이 간 배경부터 시작해서 깃털 하나하나 신경 쓰며 살려낸 벽화입니다. 태국 사람들의 몸집은 약간 작고 마른 편이라 처음에는 이보다 좀 더 작게 그렸었는데요. 그래도 이왕이면 크고 웅장하게 그려내자 하시는 엄마의 의견에 따라 벽 한 면이 꽉 차도록 그려내게 되었습니다. 처음에는 그림자의 대비와 크기도 컸었는데요. 뉴비전교의 한 청년이 이 그림을 보고 독수리 날개라고 표현을 했고, 이를 들으신 선교사님께서 이 그림을 오해하며 볼까 염려하심에 따라 그림자를 수정하여 웅장함의 느낌을 조금 덜어내었습니다. 큰 대비로 하여금 느껴지는 맛은 좀 사라졌지만 그래도 날개 자체가 크고 정성스레 그려내어서 아쉬운 부분은 전혀 없는 그림이에요. 무엇보다 교인분들께서 천사 날개로 봐주시고 또 좋아해 주셔서 이게 가장 뜻깊었던 것 같아요. 태국 사람들은 사진 찍는 걸 좋아한다고 해요. 예쁜 곳 포토존을 찾아다니며 사진을 찍을 정도로 말이죠. 그래서 예전부터 교회의 한 부분이 포토존이 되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해 오셨다는 선교사님의 말씀으로 이 천사 날개를 그리게 되었어요. 사실상 태국에서는 예수님을 알기도 또 믿기도 많이 어려워요. 기독교는 일 퍼센트도 채 되지 않죠. 그래서 제가 새로 알게 되고 또 전도하고 싶은 사람들한텐 내가 그린 그림이 교회에 있는데 한번 놀러오지 않을래? 하고 말을 붙이고 초청할 수 있는 수단이 되어줘서 단기 선교사로 온 저한테도 큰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. 몇 명을 초청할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이 천사 날개로 하여금 보다 더 많은 사람들이 교회에 오게 되면 좋겠어요. 함께 너무너무 수고해주신 저희 엄마의 소감으로 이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
천사의 날개 벽화는 그저 천사의 날개만 잘 그려내는 그림쟁이가 아닌 천사의 마음으로 살아가야겠다 하는 다짐으로 그림에 임했습니다. 천사의 날개처럼 품어주는 마음, 그것이 바로 그리스도의 마음이 아닐까 생각했고요. 우리가 한 삼 일 정도 그림을 그렸는데 저는 벽화를 이렇게 오래 그려보기는 처음이었습니다. 외부가 아닌 실내였기 때문에 가능했던 일이기도 했고요. 많은 시간을 투자한 만큼 퀄리티는 더 높아지는 건 사실입니다. 그만큼 우리가 애정과 열정을 다해 그린 그림이었기 때문에 더 기억에 오래 남을 것 같습니다. 네, 앞으로 천사의 날개 시리즈로 전국, 전 세계에 그림 그려주러 다니는 것도 괜찮겠다라는 생각을 해보았습니다. 또 무엇보다 딸 예진이와 함께 그린 그림이기에 더욱 즐거운 시간이었고요. 행복한 시간이었습니다. 이 천사의 날개 그림 한 점으로 많은 사람들이 행복하고 또 예수님을 믿게 된다면 더없이 어, 행복한 뜻깊은 일이 아니었나 생각되네요.